당뇨가 있으신 분은 혈당 조절을 위한 인슐린 또는 경구형 혈당 조절제 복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 중 일부는 몸이 충분한 인슐린을 생성하지 못하거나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외부에서 약을 통해 인슐린을 공급함으로써 혈당을 관리가 필요합니다. 안정적으로 혈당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약의 도움도 필요하지만 다음의 생활 속에서 세 가지를 실천한다면 혈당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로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입니다. 식사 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적절하게 조합하여 혈당 변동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혈당 변동의 큰 폭은 합병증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안정된 혈당 수준을 유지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간격을 유지하여 급격한 혈당 변동을 방지해야 합니다. 급격한 공복 상태나 식후에 나타나는 혈당 변동을 방지하여 안정된 혈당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 및 하강은 신장, 심혈관, 눈, 신경 등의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를 풍부하게 섭취하여 영양소를 공급하고 혈당을 안정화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과일과 채소는 낮은 칼로리와 탄수화물을 가지고 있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로 신체 활동량을 유지해야 합니다. 일상활동이나 꾸준한 운동은 근육을 활성화시켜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상활동이나 운동을 할 때 근육들이 움직이고 활동합니다. 이런 근육의 활동은 에너지를 사용하는데 그 중에는 혈액 속에 있는 당도 활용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팔굽혀펴기를 할 때 등등 근육들이 일하게 되면 그동안의 혈당이 균형 있게 소비되고 조절될 수 있어요. 이것은 혈당 높아지는 것을 방지하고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산소 운동은 혈당을 낮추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장 및 호흡 기능을 개선하며 그동안의 근육들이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근육들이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면 혈액 속의 당도 사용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결과적으로 혈당이 높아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유산소 운동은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운동을 통해 칼로리를 소모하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며 근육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로 인해 체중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으면 혈당 수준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병을 더 어렵게 관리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안하게 쉬는 것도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는 혈당 수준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시간을 내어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은 건강한 혈당 조절을 돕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의 변화를 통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약을 제대로 챙겨 먹으면서 생활 습관의 변화가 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바쁘다 보니까 깜빡하고 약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아침에 집을 떠나서 출근하거나 학교에 가는 길에 약을 먹어야 하는데 급한 일 때문에 그냥 나가버리거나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휴대용 알약 케이스 사용하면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어서 언제든지 약을 복용할 수 있으며 약 복용 시간을 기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휴대 가능한 약통은 작고 간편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외식 중이거나 여행 중일 때도 약을 빠뜨리지 않고 복용할 수 있습니다. 약 복용을 잊을 때마다 생기는 걱정과 불안감을 줄여주고 약물 치료의 효과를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혈당 조절을 위해 생활 습관을 변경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무엇보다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약물 복용입니다. 건강한 식습관 유지, 꾸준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의 생활 습관 변화는 혈당 수준을 안정화시키고 당뇨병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생활 습관 변화만으로는 혈당 조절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으니 약물 치료 또한 중요합니다. 생활 습관의 변화와 약물 치료로 안정적인 혈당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